김기춘은 70년대부터 최태민, 최순실을 알고 있었다.
최순실 알고 있어. 예.
임순희, 최태민의 부인 임순희의 아들이 누구죠?
예.
조순제.
예.
조순제 아들 조용래.
예.
최근에 또 하나의 가족이라는 책을 쓰신 분, 그 내부 고발자, 두 분 다 내부 고발자인데요.
예.
이 두 분을 제가 만났어요.
아하.
결론은 김기춘은 70년대부터 최태민, 최순실을 알고 있었다.
최순실 알고 있어. 예.
이 두 분의 이야기를 그래요.
이분들의 증언.
네.
예.
그래서 이 두 분을 제가 따로따로 만났는데 이번 주에 두 분을 한 자리에서 같이 만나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두 분이 가지고 있는 퍼즐을 맞추면은 퍼즐의 완성도가 굉장히 높아질 거예요.
예.
네.
아, 예.
우병우는 어떻게 돼요?
아, 그러니까 지금 잠깐만. 자, 우병우를 누가 제일 몰아붙였죠? 국정조사 때? 다 몰아붙였나?
역시 그래도 사선께서.
몰아붙였죠. 예.
아니, 제가
사선을 넘어서 사선한 거예요. <laughs>
우병우에 대해서 밝혀지지 않은 혐의를 오늘 봉도사님 이 프로에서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예. 예. 아, 기사 한번 또 뜨려고?
네, 제가 실명까지 거론할 수 있습니다.
좋습니다. 예. 우리가 우병우 현상금 걸었던 사람들 아니야.
김남이라는,
1,800만 원.
저도 졸지 500만 원 따라 걸어가지고 나중에 좋은 데 썼으니까는요.
안민석, 그러면 좋은데 썼으니까.
네.
예.
자, 김남이라는, 김남이,
김남이. 남이.
네.
아, 이거 옛날 가수 이름 같네. 김남이.
체육인재육성재단 사무총장이었어요.
예.
이 체육인재육성재단이 K스포츠 재단 때문에 없어지거든요.
아.
정부의 단체가 지들이 K스포츠 재단이 체육인재 육성이지 않습니까?
예.
그러려면 기존에 잘 하던 체육인재 육성재단을 없애야 돼, 깨야 돼.
오호.
그래서 김종 전 차관이 2015년에 이걸 깨는 작업을 하거든요. 근데 김남희 전 사무총장이 이 분도 만만치 않은 분이에요.
오호. 예.
버텨.
체육인재 육성 재단에.
사무총장이야.
어허.
버텨.
예.
왜 이게 멀쩡하는.
송강영 이사장 그 있는 거 아니, 그쵸.
그렇죠. 그리고 막 그 재단 직원들이 데모하고 난리예요.
예.
왜 멀쩡한 우리 재단을 깨려고 하느냐.
예. 아하.
그래서 사무총장이 아주 전면적으로 나서서 대단한 분이에요. 어릴 때부터 아주 그 외국 생활을 쭉 하면서 자기 나름대로 자존심도 강한 사람이고 국가대표 스키 선수 출신인데 이분이 버티다가 우병우 민정수석실로 끌려가가지고 조사를 10시간 이상 받아요.
예. 민정수석실에서요?
네.
아니, 검사님.
네.
이럴 리가 있어요, 이게?
이거는 우병우의 직권남용이죠.
그 특검이나 지금 그 특수본에서 알고 있어요?
그래서 모를 겁니다.
특수본에다 얘기를 해줘야지, 이건.
모를 겁니다. 근데 김남희 사무총장이 우병우 하면은 이를 갈고 있어요.
예.
저희도 국정조사 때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일부 좀 제보가 있어서 조사를 했는데 김남희 씨가 어쨌든 굉장히 공포심을 가지고 있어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일체 공식적인 문제 제기를 안 하고 싶다라고 저희한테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야. 예. 어허. 그럼 여기 정치쇼로 불러드려야겠네, 한번.
예, 그래서 사실은 그때 국정조사 때도 전혀 그 문제를 이제 위에 수면 위에 못 올려놨었어요. 근데 상황이 이 정도 됐으면 이제 검찰이나 이런 데서 조사를 하셔야 되고 김남희 씨도 이제는 좀 조사에 협조하셔도 될 것 같아요.
예. 그럼 이제 기울었는데. 예. 아니, 우리 그 장제원 의원님도 얘기를 좀 듣고 계셨나 본데?
아니 근데요, 이게, 그거는 제가 송강희 이사한테 얘기를 좀 들었어요.
예.
들었는데, 예, 그것이 최순실과의 연계고리는 모르겠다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이사장은.
우병우 얘기로 집중하셔야 돼, 이제.
근데 어쨌든, 우병우 문제 관련돼 가지고, 특검에서 이게 이제 그렇게 이 영장이 기각된 부분은 최순실과의 고리를 못 푼 거거든요.
어허, 예. 예.
근데 검찰에서는,
아, 특검에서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재청구되면 100% 발부될 것이다.
그럼요. 근데 검찰에서는 이것이 직무유기, 직권남용 이런 거 있잖아요. 이것은 한 거는 분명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를테면 KTNG 그 또 인사 개입한 부분이라든지 그다음에 좌파 영화사 뭐 이렇게 지원하지 말라는 둥 이런 것들, 그다음에 문체부 인사 이런 것이 최순실과의 관계는 모를지언정 이런 것들은 직권남용과 직무유기는 분명하다.
예. 직권남용 분명하다. 아. 예.
이렇게 할 수가 있고 그다음에 분명히 드러나는 부분은 이걸 추가로 개인 비리를 갖다가 엮어 넣어야 돼요.
예, 정강. 주식회사 정강.
그렇죠. 정강 문제도 그렇고 넥센과의 관계도 밝혀야 됩니다.
예.
그리고 또 탈세 문제, 아들 운전면 코너링 문제 이런 것들을 함께 기소를 하게 되면 우병우 씨 같은 경우는 검찰에서는 충분히 제가 볼 때는 구속시킬 수 있다.
예.
근데
이런 생각입니다.
예. 아니, 그, 김경진 의원님.
지금 그러니까 네.
특검이 마지막에 한 말이 의미심장하거든요.
네.
재청구하면 100% 발부될 것이다.
그러니까 워낙 특검이 마지막에 급하게 영장 청구를 했어요. 다른 사건 수사 정리하고 우병우 씨는 그냥 안 할 수가 없어서 하긴 해야 되는데 워낙 시간이 쫓겼어요.
예.
근데 지금 아마 검찰에서는 박근혜 대통령 정리하고 나면 다음에 곧바로 우병우 씨 들어갈 거예요.
예. 바로 들어간다.
근데 걱정은 어쨌든 그 우병우 씨가 지금 통화내역 이 검찰 고위직들하고 통화내역 조회도 제대로 안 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죠.
그 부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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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김수남 총장하고 한 거, 이영렬 중앙지검장하고 한 거 조사가 안 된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조금 우려는 돼요. 우려는 되고 사실 냉철하게 한다면 검찰에서 일단 우병우 씨를 구속한다고 하더라도 검찰 고위직과 우병우 씨와의 혹시 불법적인 커넥션 문제에 있어서는 별도의 특검을 구성한다든지 사실은 이래야 검찰 자체 수사에 맡겨두면
아.
근데
예.
안 되죠.
예.
이번에 딱 저희들이 제일 중요한 거는 국민들이 가장 알고 싶어하는 거는
예.
예.
이분들 구속시키고 이분들이 죄 있는 거 저는 단죄해야 보는데 김기춘 실장이 지금까지 최순실을 모른다, 최순실과 아무 관계가 없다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예.
그거 밝혀내야 돼요.
아니, 그 국회에서 고발해야죠.
그러니까 그 국회에서 고발하죠. 근데 중요한 그 다음에 우병우도 자기 장모와 최순실이 그리고 골프장에서 같이 골프를 이런 여러 가지 제보가 있는데 우병우는 끝까지 최순실을 모른다라고 하기 때문에 그 고리, 그러니까 이분들 구속하고 어떻게 하고는 뭐 둘째 묻히고 당연히 되겠지만 이 최순실과의 국정농단을 밝히는 것들, 이거를 검찰이 반드시 해내야
예. 골프 쳤다는 제보가, 예. 아하.
제가 최근에
된다.
알겠습니다.
최태민의 아들 최재석 씨
예, 또 터트려?
또 터뜨려. 오늘 막 여러 개 터뜨리시네.
아니, 알고 있는 걸 국민들에게 알려야 되니까는요.
예. 예.
최태민의 아들이 누구죠?
아, 얘기하세요, 얼른.
최재석.
예. 예.
그 다음에 임순희, 최태민의 부인 임순희의 아들이 누구죠?
예.
조순제.
예.
조순제 아들 조용래.
예.
최근에 또 하나의 가족이라는 책을 쓰신 분, 그 내부 고발자, 두 분 다 내부 고발자인데요.
예.
이 두 분을 제가 만났어요.
아하.
결론은 김기춘은 70년대부터 최태민, 최순실을 알고 있었다.
최순실 알고 있어. 예.
이 두 분의 이야기 그래요.
이분들의 증언.
네, 그래서 이 두 분을 제가 따로따로 만났는데 이번 주에 두 분을 한 자리에서 같이 만나기로 했거든요.
예.
그래서 두 분이 가지고 있는 퍼즐을 맞추면은 퍼즐의 완성도가 굉장히 높아질 거예요.
예. 10시에 만나서 맞추고 10시 50분쯤 퍼즐 풀리잖아요. 그럼 11시에 여기 출연하세요. 정봉주 정치쇼.
아니, 그분들 한번 모셔보세요.
예, 그러면 자, 많은 분들이 문자 폭탄 터뜨리고 있습니다. 내가 조선 간장이다님. 박 전 대통령보다 우병우 전 수석이 더 대단한 거예요. 아직 구속도 안 되고. 7989님. 오늘 세 분 의원님들 모두 특정 선수들 시원합니다. 열심히 하시는 의원님들입니다. 최정원님, 오늘 한 시간 내내 보라보고 있었네요. 세 분 비주얼도 합이 좋아요. 계속 보고 싶어요. 2756님, 세 분 보면서 우리나라 정치인들이 다 이렇게 서로 대화가 되면 좋겠다는 바람이 커집니다. 서로 벽하고 대화하는 듯한 토론 답답하거든. 정치쇼에 매주 나와주세요. 이건 정치쇼 잘한다는 얘기네. <laughs> 자, 여러분들은 지금 더불어민주당 안민석 의원님, 그리고 바른정당 장제원 의원님, 국민의당 김경진 의원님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그러면 세 분은 다 우병우 바로 그 다음에 구속영장 청구되고 우병우도 구속될 것이다.
그렇게 될 겁니다. 예.
예. 그리고 아까 특검 얘기를 하셨어요?
네. 그러니까요, 검찰 내부에 대한 수사,
아니, 그러니까 김수남 검찰총장과 이영렬 중앙지검장이 어쨌든 언론에서는 우병우 라인이다 라고 의심이 간다.
네.
이렇게 보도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라인이든 아니든 그 많은 이 수뇌부, 예.
예. 검찰 수뇌부와 통화한 내역. 아하.
그리고 결국은 최순실이 수사 상황을 생생하게 보고받지 않았습니까?
예. 예.
그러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분명히 파악해서 단죄가 있어야죠.
아니, 특히 세월호 수사하는 광주 지금 검사들한테 수사 방해한 거 아니에요.
예. 전화했잖아요. 예.
이거는 정말 천인공노할 짓이죠.
그렇죠.
이거 사실 밝혀야죠.
제일 크게 2014년 정윤회 문건 유출 때, 그거 뒤집은 게, 그 뒤집을 때 오다 받은 검찰 수뇌부 누구냐고 찾아야 될 거 아니에요.
아니, 우병우 우자만 나와도 피가 거꾸로 솟아.
예? 아, 앞뒤로 우병우인데?
오늘 좀 품격 있게 한번 하려고 그랬는데
아, 이게 원래 목소리예요, 이게. 이제 제대로 왔네. <laughs>
정말 쌍욕이 나오려고 그래.
예, 3817님 모르던 정치에 대해 자세히 알 수 있는 시간이었어요. 정봉주의 정치쇼 정말 사이다입니다. 자, 이제 거꾸로 김경진 의원서부터 짧게 인사.
네.
예. 내일 부산, 울산, 경남 국민의당 당내 경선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신분증만 가지고 오면 하시라도 투표할 수 있습니다. 꼭 투표해 주십시오.
알겠습니다.
우리 바른정당 끝까지 저희들의 가치를 지키면서 열심히 나가겠습니다. 지켜봐 주십시오.
예, 장제원 의원님이 없고요. 그리고 자, 더불어민주당 안민석 의원님.
알베르 까미, 이방인의 알베르 까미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어제의 범죄를 벌하지 않는 것은 내일의 범죄에 용기를 주는 것이다.
예. 아.
세월호 7시간 진실, 그 문이 지금 열리고 있습니다.
예.
보름 내로 벌벌 떨고 있는 내부자들 중에 용기를 내서 국민들에게 진실을 구할 것으로 봅니다.
예. 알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안민석 의원님, 수도권 대리 4선이죠. 그리고 바른정당의 희망, 재선 장제원 의원님, 그리고 국민의당 대변인 김경진 의원님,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앞으로 매주 월요일 이 세 분 고정으로 앉히고 정봉주 정치쇼.
이야, 덤탱이다.
<laughs> 그리고 이분 세 분 격려해 주시고 저는 내일 11시에 다시 뵙겠습니다. 정봉주의 정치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김기춘은 70년대부터 채태민, 최순실을 알고 있었다.
최순실 알고 있어. 예.
임순희, 채태민의 부인 임순희의 아들이 누구죠?
예.
조순제.
예.
조순제 아들 조용래.
예.
최근에 또 하나의 가족이라는 책을 쓰신 분, 그 내부 고발자, 두 분 다 내부 고발자인데요.
예.
이 두 분을 제가 만났어요.
아하.
결론은 김기춘은 70년대부터 채태민, 최순실을 알고 있었다.
최순실 알고 있어. 예.
이 두 분의 이야기 그래요.
이분들의 증언.
네, 그래서 이 두 분을 제가 따로따로 만났는데 이번 주에 두 분을 한 자리에서 같이 만나기로 했거든요.
예.
그래서 두 분이 가지고 있는 퍼즐을 맞추면은 퍼즐의 완성도가 굉장히 높아질 거예요.
예.
네, 우병우는 어떻게 돼요?
아, 예. 아, 그러니까 지금 잠깐만. 자, 우병우를 누가 제일 몰아붙였죠? 국정조사 때? 다 몰아붙였나?
역시 그래도 사선께서.
몰아붙였죠. 예.
아니, 제가
사선을 넘어서 사선한 거예요. <laughs>
우병우에 대해서 밝혀지지 않은 혐의를 오늘 봉도사님 이 프로에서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예. 예. 아, 기사 한번 또 뜨려고?
네, 제가 실명까지 거론할 수 있습니다.
좋습니다. 예. 우리가 우병우 현상금 걸었던 사람들 아니야.
김남이라는,
1,800만 원.
저도 졸지 500만 원 따라 걸어가지고 나중에 좋은 데 썼으니까는요.
안민석, 그러면 좋은데 썼으니까.
네네네.
예.
자, 김남이라는, 김남이,
김남이, 남이.
네.